찾아야 되는 분 이름이 뭐죠?
도로시.
동물을 전문적으로 찾아주는 회사가 저희가 바로 그 전문적인 회사거든요.
비용은 똑같이 오백?
깨끗하게 해놓겠습니다.
진짜 위험한 일이야.
유다희. 어떻게 오셨나요?
탱고 배우려고요.
아.
이름이 우수한 씨 맞죠?
네.
며칠 전에 중국에서 토카레프 오천 정을 한국에 밀수했어요.
무기밀매 사건을 우리 둘이 조사한다고?
그게 왜요?
그 정도 스케일이면 경찰이 하는 거지. 감사합니다.
오늘 밤에 물건을 넘긴대요.
내일 거기 가자고? 너무 위험해. 다른 작전.
제가 미인계를...
안 돼, 위험해. 다른 작전.
방법은 간단해요. 총기를 허용해야 된다는 겁니다.
와, 씨. 허무하면 당할 뻔했네.
불청객이 온 것 같습니다.
물러나 있어. 내가 처리할게.
얌전히 따라와.
네.
야!